이전에 내면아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어린아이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그래요. 심지어 할머니, 할아버지의 마음에도 아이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잘 모르죠. 특별히 심리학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면 자기 마음속에 아이가 있다는 걸 모르고 살아갑니다. 이 마음속에 있는 아이라는 게 뭐냐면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쁨, 즐거움, 슬픔, 분노 이런 감정이 느껴진다면 그 감정이 바로 내 안에 아이가 느끼는 감정이라고요. 이걸 교류 분석에서는 아이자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나는 세 가지 종류의 내가 있다는 거예요. 그중에 희로애락의 감정을 느끼는 내가 아이자아입니다. 그리고 다른 두 가지는 부모자아, 어른자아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예요. 왜 하필 감정을 느끼는 부분이 아이자아가 되냐면요. 아이들은 감정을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하잖아요. 울다가 웃다가 화를 냈다가 짜증 냈다가 그러다가 다시 울다가 웃다가 뭐 이렇게 계속 반복되죠. 상대적으로 어른은 아이처럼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지 않아요. 좋아도 좋다고 잘 안 하고 싫어도 싫다고 잘 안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런 걸 느끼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그걸 느끼는 나의 한 부분이 아이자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아이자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감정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죠. 어떤 감정이 들어도 왜 그런 감정이 드는지 잘 모르거나 심지어 감정 자체가 잘 느껴지지 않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어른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어른은 애들처럼 자기 감정을 막 드러내면 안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보통 주변에서 태클이 들어오죠. 넌 도대체 나이가 몇 살인데 그런 것 갖고 징징대고 그러냐. 뭐가 그렇게 좋아? 사춘기 소녀도 아니고. 애처럼 신경질은 그런다고 문제가 해결돼? 이런 소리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이 될수록 점점 더 감정을 드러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근데 분명히 어른인데 자기 감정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은 무작정 자기 감정을 억누른 게 아니라 억지로 참거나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충분히 자기 감정을 느끼고 이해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는 비슷하게 볼 수 있지만 속으로는 많이 다릅니다. 이런 사람은 가까운 사람이 봐도 별 문제가 없어요. 오히려 알면 알수록 어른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자를 잘 모르는, 다시 말해서 자기 감정을 잘 모르는 사람은 멀리서 보면 어른스럽더라도 가까이서 보면 아이 같은 면이 보이곤 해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억누르고 무시하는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가끔씩 만나는 사람에게는 충분히 감출 수 있어요. 자신의 그런 면을. 집에 손님이 왔는데 아이한테 방에 좀 들어가 있으라고 하면 그 손님은 아이를 못 보는 거죠. 얼마 안 있다 가니까요. 하지만 그 집에서 함께 살면 어때요? 어쨌든 보게 되죠. 애가 방에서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은 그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아이 같은 면이 있다는 걸. 자, 문제는 그 아이의 모습이 그렇게 밝지 않다는 겁니다. 뭐 당연히 그렇겠죠. 좋을 게 뭐가 있겠어요. 방에 계속 갇혀 있었는데, 다시 말해서 아이 같다는 얘기가 뭐 밝고 순수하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 별로 어른답지 못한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유치하다는 거죠.
예컨대 애들은 아이스크림 갖고 싸우고 그러잖아요. 냉동실에 있던 아이스크림 네가 먹었지? 넌 어제 2개 먹었잖아. 난 하나만 먹고 하나는 나중에 먹으려고 했는데. 이런 것 갖고 싸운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생을 막 때리고 그래요. 애들은 그러죠. 근데 만약 당사자가 7살짜리 꼬마애가 아니라 20살이 한참 지난 어른이라면 좀 한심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애처럼 아이스크림 갖고 싸우냐고 그러면 본인은 황당해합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는 거예요. 내가 아이스크림 못 먹었다고 동생을 때리다니 지금 날 뭘로 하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동생을 왜 때렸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하냐면요, 동생이 나쁜 행동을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남의 것에 손대는 짓을 했다는 겁니다. 당연히 혼나야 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방금 형이 동생을 때리는 걸로 예를 들었는데 부모가 자식을 때리는 것도 비슷해요. 물론 아이가 실제로 잘못을 했고 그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사랑의 매를 든 것일 수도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 과정에서 순수하게 사랑하는 마음 대신 뭔가 억울하거나 분통이 터지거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는 마음이 지나치게 강하게 올라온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볼 수도 있어요. 진짜 사랑해서 때린 건지. 아까 세 가지 나가 있다고 했죠. 그중에 부모자아라는 게 있다고 했는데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이런 생각이 바로 부모자아예요. 부모자아란 실제 부모가 아니고요. 내 인격에 각인된 부모님의 모습, 부모님이 했던 말, 행동 이런 걸 토대로 형성되는 모든 훈계와 법칙, 규칙 시스템이에요. 말하자면 나도 모르게 형성된 가치관 같은 겁니다. 내 스스로 연구하고 고민해서 만든 게 아니라 태어난 직후부터 가장 가까운 양육자에 의해 일방적으로 주입된 거예요. 그래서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본인한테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지극히 당연하다고 느껴지는 일종의 신념 체계가 바로 부모 자아입니다. 아까 형이 동생을 때리는 이유가 본인 말로는 동생이 나쁜 짓을 해서라고 했잖아요. 이 말이 잘못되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그 얘기를 할 때 꼭 분통이 터져야 하냐는 거예요. 그냥 차분하게 너 내 아이스크림 먹었구나. 그건 나쁜 행동이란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야, 너 또 내 거 먹었지? 죽을래? 이게 근데 진짜? 이렇게 감정적이 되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이건 아이자아예요. 감정은 아이자아라고 했잖아요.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부모자아와 아이자아가 서로 맞아떨어진 거예요. 둘이 옳다구나 하면서 손을 잡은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이자아는 아이가 느끼는 감정 같은 거라고 했죠. 아이는 아이스크림을 못 먹게 되면 화가 납니다. 근데 마침 내 안에 부모자아를 검색해보니까 남의 것에 손대는 건 나쁜 행동이라는 조항이 바로 뜹니다. 그래서 너 좀 맞자 이렇게 된 거예요. 완전히 정당화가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의 머릿속에는요, 넌 나쁜 짓을 했다. 그래서 혼나야 한다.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넌 나쁜 행동을 했고 난 그걸 바로 잡는다는 거죠. 자, 이때 그 기준이 뭡니까? 내 안에 신념 체계, 부모 자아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부모의 말은 그냥 진리입니다. 애들은 싸울 때 우리 아빠가 그랬거든, 우리 엄마가 그래도 된대 이런 말을 하죠. 물론 그러다가 좀 더 크면 더 이상 그런 얘기는 안 하게 되지만, 하지만 성인이 되어도 본질적으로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다만 기준이 실제 부모가 아니라 부모자로 바뀔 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 안에 이게 옳다고 말하는 목소리가 있어요. 그에 따라 행동하면 뭔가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 반대로 그걸 어기면 이상한 죄책감 같은 게 들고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그냥 당연히 왠지 그래야만 하는 느낌. 이게 바로 부모자아예요. 성인이 부모자아를 무조건적으로 맞다고 느끼는 건 아이가 현실의 부모를 무조건적으로 맞다고 느끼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부모자아의 지상명령에 따르려는 마음, 그 이면엔 분노한 아이자아의 무자비한 복수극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엄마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아빠가 그런 식으로 행동했기 때문에 나도 그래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이스크림 때문에 빡쳐서 때린 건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다는 겁니다. 진짜 원인은 아이자아인데 이 사람은 부모자아 얘기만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세요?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일부러 그런다는 게 아니고요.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 마음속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잘 모르면서 그런 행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이자아의 빡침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그런 유치한 이유로 동생을 때렸을 리 없어 이러면서 자꾸 피하지 말고 그 아이가 어떤 상태인지를 제대로 보려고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이들한테는요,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당연히 기분이 상하는 겁니다. 애들은 자기가 받지 못한 걸 다른 아이가 받으면 우울해해요. 아이 둘을 앉혀놓고 한 명한테만 과자를 줘보세요. 받지 못한 아이가 어떤 걸 느낄까요? 시차를 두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니 생일 땐 아무것도 안 줘놓고 동생 생일 땐 선물을 가득 주면 언니가 뭘 느끼겠어요? 작은 선물이라도 받았다면 그렇게까지 마음이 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기 생일 땐 생일인 줄도 모르고 지나가 버렸는데 동생 때는 친구들을 모아 잔치까지 벌인다면 그 박탈감이란 엄청나지 않겠어요? 자수성가한 부모를 둔 자녀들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 것도 이런 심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부모가 가진 게 많으면서도 잘 주지 않기 때문이죠. 사실은 그저 겉보기에만 가진 게 많은 걸지도 모릅니다. 내면 세계로 보면 아무것도 갖지 못한 사람일 수 있어요. 이런 사람의 아이자는 화가 났거나 슬프거나 우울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은 자기 마음속에 그런 아이가 있다는 걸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저 이런 말만 계속할 뿐이죠. 이렇게 해야 하고 저렇게 하지 말아야 돼. 이게 맞고 저게 틀려.
이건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하는 거고 저건 저렇기 때문에 저렇게 해야 하는 거야.
이래야 된다, 저러면 안 된다 하는 생각 이면에 상처받은 어린아이가 있음을 볼 수 없다면 자기와 똑같이 상처받는 아이가 생겨나게 됩니다. 주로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그런 일이 생기죠.
아참, 너 생일이었지? 엄마가 까먹었다. 근데 엄마는 너만 할 때 생일 챙겨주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 너 섭섭한 거 아는데 그렇다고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니?
그냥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데 오히려 화를 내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꼬마아이는 화가 나 있거든요.
난 너보다 더했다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커튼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른 채 이래야 된다, 저러면 안 된다는 말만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쩡한 애한테 상처를 전해주는데 상처받은 그 아이 역시 화가 난 상태로 또 다른 아이에게 상처를 주는 거죠. 걔도 똑같아요. 자기가 그러고 있는 걸 모릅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내가 나와 아주 가까운 사람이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해서 그걸 바로잡으려고 할 때 마음속에서 어떤 이상한 억울한 마음이 들거나 화가 난다면 잠시 멈추고 그 감정이 어디에서 왔는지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잊고 있었던 슬픔과 외로움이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어린 시절 내 모습을 한 꼬마애가 보이면 그 아이한테 미안하다고 말해보세요. 엄마 아빠가 나에게 해주지 못한 말, 아이가 듣고 싶었던 그 한마디를 그 시절 부모님처럼 어른이 되어버린 지금의 내가 대신 해주는 겁니다. 다음 말을 잘 들어보시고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
거짓말하면 안 되지. 그건 나쁜 짓이야.
난 거짓말 안 했어. 진짜라니깐.
사람들은 거짓말을 왜 하는 걸까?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나라는 건 세 가지 나로 구분된다고 했죠. 부모자, 어른자, 그리고 아이자입니다. 에릭 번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만든 교류분석 이론인데 이 이론에 의하면 모든 사람은 이 세 가지 상태의 자아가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앞에서 말하는 이 세 가지 종류의 말이 각기 다른 상태의 자아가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 거짓말하면 안 된다. 이 말은 어떤 자아가 한 말일까요? 예, 당연히 부모 자아겠죠. 엄마나 아빠가 아이한테 하는 말처럼 들리잖아요. 자, 그럼 두 번째, 난 거짓말 안 했어. 이 말은요, 맞습니다. 아이 자아가 하는 말이에요. 마치 아이가 엄마 아빠한테 반박하는 듯한 느낌이 있죠. 우리는 어떨 땐 부모 자아처럼 말하고 어떨 땐 아이 자아처럼 말해요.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부모 자아처럼 말하는 게 더 익숙한 사람이 있고 아이 자아처럼 말하는 게 더 익숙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성격과 연결시키기도 해요. 부모 자아가 강한 사람도 있고 아이 자아가 강한 사람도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다고 했죠. 바로 어른 자아입니다. 사람들은 왜 거짓말을 하는 걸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거나 말하는 자아가 어른 자아예요. 아까 부모자가 강한 사람도 있고 아이자가 강한 사람도 있다고 했는데 이런 성향이 아예 극단적으로 치우쳐서 어려서부터 애 어른으로만 산 사람도 있고 나이를 먹어도 마냥 애 같은 사람도 있어요. 전자는 깝깝한 도덕쌤 같은 사람이에요. 인생의 즐거움 같은 거하고는 거리가 먼 스타일이죠. 그리고 진짜 문제는 후자인데요. 이 타입 중엔 사회 부적응자나 심지어 범죄자가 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겁니다. 좀 쉽게 말해서 부모자라는 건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뭐 이런 걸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 자아라는 건 이러고 싶다, 저러고 싶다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 자아만 강한 사람은 마치 아이처럼 충동에 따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그걸 자제하려는 생각은 거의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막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아이 자아에 치우친 사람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기가 어려워요. 사회생활이란 보이지 않는 규칙을 따라야 하는 게 있거든요. 그걸 자꾸 어기게 되면 결국 어디에도 적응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반대의 경우, 다시 말해서 극단적으로 부모자아에 치우친 사람의 경우엔 뭐 사회 부적응자까지는 되지 않을지 몰라도, 하지만 이 경우도 그렇게 좋은 거라고는 할 수 없어요. 아이자아를 완전히 배제하면 인생이 깝깝해지는 거예요. 자신의 욕구나 감정에 무감각해지고 오로지 의무와 책임만 남게 됩니다. 한마디로 사는 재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바람직한 건 이 양쪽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추어져 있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되 적당한 규율이 몸에 배어 있는 거죠. 지킬 건 지켜야 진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아요. 사회는 그런 사람에게 훨씬 더 많은 기회를 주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이 부모자니 아이자니 하는 게 어디서 나왔냐면요, 실제 환자를 보고 이런 걸 만들어내게 된 거예요. 정신병에 걸린 환자의 상태가 이 두 가지 극단을 왔다 갔다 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아동학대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환자인데 어떨 땐 아이처럼 살려달라고 울부짖다가도 또 어떨 땐 무시무시하게 누군가를 괴롭히고 꾸짖는 행동을 해요. 맞는 아이의 모습과 때리는 부모의 모습이 한 사람의 인격에 교차하면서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환자의 모습을 보고 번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나, 자, 에고에는 어린 시절 부모의 모습이 그대로 복제된 자아가 있고 이게 부모 자아죠. 그리고 그 부모의 영향 하에서 아이가 경험했던 모든 감정적 기억이 그대로 남아있는 자아, 아이 자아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번은 또 하나의 자아가 있다고 했는데요. 바로 어른 자아입니다. 아까 사람들은 왜 거짓말을 하는 걸까? 이런 말이 어른 자아가 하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어른 자아는 아이 자아나 부모 자아에 비해 늦게 발달하는 자아인데요. 그 이유는 어떤 자발성, 말하자면 스스로 하는 선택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부모 자아나 아이 자아는 내가 뭘 하고 안 하고 이런 것과는 무관하게 생겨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부모님이 나한테 하는 말이나 행동이 바로 부모 자아를 만드는 거고요. 그 영향에 대한 나의 반응, 말하자면 부모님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내가 느끼는 여러 가지 감정으로 인해 아이 자아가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자아는 탄생 직후부터 시작되지만 어른 자아는 최소 생후 10개월 이후부터 시작된다고 해요. 그 시기가 되어야 비로소 아이는 자기 의지대로 어떤 물건을 집거나 입에 넣어 물어보거나 누군가를 향해 기어가거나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본인이 직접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아이 스스로 알게 되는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부모자, 아이자, 어른자를 성격과 연결시키기도 한다고 했는데 이게 교류 분석 연구자마다 견해가 조금씩 달라요. 어른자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람도 있고 어른자를 그냥 하나의 기능처럼 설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전자의 시각에서 말씀드릴게요. 토마스 해리스는 이 사람도 정신과 의사인데요. 이런 말을 합니다. 부모자나 아이자는 과거의 나라는 거죠. 말하자면 어린 시절에 이미 만들어져 버린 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모자와 아이자만 강한 사람은 과거의 경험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내가 아까 아동학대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사람 얘기를 했는데요. 이 사람은 성인이 되어도 여전히 어린 시절 만들어진 아이자와 부모자가 그대로 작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고통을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거나 반대로 자기가 그 사람한테 고통을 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익숙하거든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애들은 원래 맞고 크는 거야.
세상에 믿을 사람 한 사람 없어. 이런 식의 가치관이 몸에 배어있거나 혹은 주로 고통과 슬픔, 우울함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더 익숙해서 그래서 거기서 빠져나오기가 어려운 거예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새로운 사람이 사실은 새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예전에 알던 사람과 비슷한 스타일만 계속 보게 되는 겁니다. 그 스타일과 맞물리는 고리가 본인한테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런 게 익숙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익숙한 대로 살게 되는 거죠. 과거의 경험이 현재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은 성장하면서 성격이 바뀌기도 하죠. 사람에 따라서는 아주 많이 바뀌기도 해요. 토마스 해리스는 그 열쇠를 어른자에서 찾고 있어요. 어른자는 본인이 해보면서 알게 되는 걸 말한다고 했죠. 내가 뭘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면 성격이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가치관이나 신념 같은 것도 바뀔 수 있고요. 자, 근데 이게요, 말처럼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본다고 했잖아요. 이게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떤 생각이나 말, 행동을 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의 나를 벗어나는 그런 생각이나 말, 행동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새로운 시도를 통해서 전혀 다른 경험을 해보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 않은 이유가 어른자는 부모자나 아이자에서 완전히 벗어나 독립적으로 존재하기가 어렵거든요. 이걸 교류 분석에서는 오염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그 생각이 부모님의 말이나 행동에 영향을 받아서 편향되거나 왜곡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어른자가 부모자에게 오염되었다, 이렇게 말하고요. 어떤 편견 같은 걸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른자가 아이자에게 오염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엔 망상이나 환각 쪽으로 가요. 가끔씩 세상이 자기 마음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보게 되는데 대체로 이런 사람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현실이 아니거든요. 세상에는 내 생각대로 안 되는 일이 있어요. 그걸 부정한다면 망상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내 생각대로 이것저것 시도해봤자 바뀌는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생각 자체가 이미 오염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른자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일단 오염부터 제거해야 한다는 거예요. 심리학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나의 감정을 바라보거나 나의 생각을 바라보라고 하죠. 명상할 때에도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감정은 그저 감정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 감정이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고 커지고 심지어 폭발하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없어지죠. 생겼다 사라지는 게 감정이에요. 흔히 날씨에 비유하죠. 날씨가 좋았다 나빴다 하잖아요. 해가 쨍하고 뜨는 맑은 날도 있지만 우중충한 날도 있고 비 오고 바람 부는 날도 있죠. 그런 거예요. 계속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감정을 나와 동일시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감정은 그저 감정일 뿐이라는 걸 알고 그걸 나와 분리하는 태도가 어른자를 아이자의 오염으로부터 분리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상에서 생각은 구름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구름이 엄청 많아지면 해가 안 보이죠. 심한 경우 어두컴컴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생각이 많은 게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사실 생각이 아예 없으면 머릿속이 편해요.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 보는 거 비슷합니다. 물론 가끔씩은 구름이 좀 떠가도 좋을 때도 있죠. 멋진 그림이 나오기도 하고요. 하지만 역시 너무 많은 구름은 별로예요. 해를 가려버리니까요. 기억해야 할 건 구름이 아무리 많아도 구름 위에 하늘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할 수만 있다면 생각도 그냥 흘러가는 구름처럼 보는 게 좋아요. 생각과 나를 분리시켜 바라볼 수 있을 때 어른자가 부모자의 오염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명상을 통한 방법이 좀 어렵게 느껴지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글을 써보는 거예요. 느껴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글을 막 써보는 거죠. 한참 그러고 난 후에 내가 써놓은 글을 보면서 아, 여기에 어떤 사람이 있구나. 그 사람은 이런 걸 느끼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게 보이면 성공한 겁니다. 나의 감정과 사고를 제3자의 시각에서 바라보는데 성공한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메타인지죠. 아이자, 부모자로부터 오염되지 않은 어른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메타인지가 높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감정과 생각을 계속 관찰하다 보면 그걸 알게 된다는 거죠. 그 감정이 어디에서 왔는지, 그리고 그 생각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그러면서 어린 시절의 내 모습, 그리고 부모님의 모습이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그게 보이면 그때 새로운 선택을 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린 시절 엄마랑 여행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느 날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엄마랑 여행을 해볼까? 이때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감정이 들고 머릿속에서 복잡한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그 감정과 생각이 과거에서 온 거라면, 게다가 지금까지 항상 그대로만 해오고 거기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면 이번엔 좀 다르게 해볼까? 그러면서 새로운 경험을 선택하는 겁니다. 자, 오해하지 마시고요. 억지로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그런 마음이 든다면, 그래서 할까 말까 망설여진다면 한번 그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과거의 반복이 아닌 새로운 경험을 해보라는 겁니다. 그 새로운 경험이 새로운 삶, 새로운 나의 시작일 수 있어요. 왜냐면 그 마음은 아이자도 부모자도 아닌 어른자로부터 온 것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의견이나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